자, 고등_확통 RPM 74번입니다. 자, 다음과 같은 이런 부채꼴 모양의 이제 동그라미는 의자가 되겠는데요. 이 7명의 학생이 둘러앉는 방법의 수를 구하라 했습니다. 자, 우선 원순열이라고 생각을 하고 하나를 고정을 시킵니다. 그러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명의 학생이 일렬로 나열하게 되겠죠. 여기까지는 원순열과 같은데 여기다 이제 뭘 하느냐. 자, 이 학생이 리나라고 해보죠. 유리나 학생인데 이 학생이 여기에 고정되어 있는 경우가 있겠고 또 여기에 고정되어 있는 경우는 다르죠. 내가 부채꼴의 오른쪽 편에 이제 학생 입장에서 봤을 때 오른쪽 의자에 앉는지 왼쪽에 의자에 앉는지가 다르죠. 그리고 여기 앉는 거, 여기 앉는 거, 여기 앉는 거 전부 다릅니다. 그리고 여기도 다 다르죠. 이게 어떻게 보면 대칭형이 아니기 때문에 어떤 예를 들어 볼까요? 이렇게 직사각형 테이블에 이렇게 8명이 앉을 경우에 이 학생이 고정된 학생이 자, 여기 앉는 거, 여기 앉는 거, 여기 앉는 거, 여기 앉는 거는 전부 다릅니다. 하지만 이쪽에 앉게 되면요, 여기에 앉는 것과 대칭이 되기 때문에 뒤집었을 때 똑같게 되는 거죠. 이래서 여기는 여기 고정되는 경우가 총 4가지가 있습니다. 근데 이 부채꼴 모양의 경우는 대칭꼴이 아니기 때문에 전부 다 다르게 되는 거죠. 그래서 곱하기 7을 해야지 됩니다. 왜냐면 6팩토리얼로 앉는 경우가 총 7가지가 있기 때문에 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면 6팩토리얼이 720이니까 곱하기 7을 하면은 7, 24, 7, 7, 49, 이제 5040가지가 되겠습니다. 네.